지난 십일 일 우리 존재 파이팅이라는 구호를 건 동성애 축제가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열린 동성애 축제에는 서울대 총학생회장과 마크 리퍼트 주한 미대사, 유럽연합 대표부 대사 등이 참석했고 역대 최대 규모인 오만여 명이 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같은 시각 도로 맞은편에서는 시민단체와 기독교단체들이 모여 반대 시위를 열었고 기독단체 측은 저들을 사랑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성경에서 죄라고 말한다는 주제로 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에 앞서 구 일 한국에 방한한 튀빙게르 대학 페터 바이어하우스 박사는 전 세계적 동성애 이슈에 대한 소견에서 유럽은 동성애가 심각한 상황이며 젠더 주류화 전략에는 창조 질서를 파괴하려는 이데올로기가 숨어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성윤리와 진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아프리카에 있는 에리트레아의 국민들이 폭정에 시달리면서 노예나 다름없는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고 유엔 인권조사위원회는 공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현 대통령이 권력을 잡은 뒤 강제 징집, 투옥 고문 등으로 삼십만에서 사십만 명의 국민이 수용소 같은 환경에서 노예처럼 살고 있다고 전한 위원회는 매달 오천여 명의 국민들이 총살의 위험을 무릅쓰고 국경을 넘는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외국인 입국이 거의 불가능해 실상이 외부로 알려지지 않은 에리트레아는 청소년기에 군대에 강제로 끌려가 무기한 복무를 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국제언론단체 언론인 보호위원회에 의해 세계에서 가장 언론 통제가 심한 나라로 뽑혔습니다. 지금도 에리트레아에서 고통에 신음하는 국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